산청의 유기농 한우를 아시나요? 지리산 자락, 맑은 물이 흐르고 공기가 깨끗한 경상남도 산청군. 일교차가 커 병충해에 강하고 외부의 물로 오염되지 않는 청정 분지 지역입니다. 이곳 산청에서는 자연을 훼손하지 않는 친환경 자연순환 농업을 합니다. 국가에서도 인정한 산청의 유기농 메뚜기쌀. 농약과 화학비료 대신 우렁이를 이용한 친환경 농법으로 안전하게 기른 명품 쌀입니다. 이 유기농 볏짚 보리 쌀겨가 바로 산청 한우가 먹는 유기농 사료가 됩니다. 유기농 농산물로 유기농 사료를 만들고 유기농 사료를 먹은 유기농 한우의 배설물로 다시 유기질 비료를 만드는 지속 가능한 산청의 자연순환 농법. 그래서 산청의 농산물과 유기농 한우는 더욱 건강하고 믿을 수 있습니다. 몸에 좋은 유기농 사료와 맑은 물을 먹고 자란 산청의 건강한 한우. 자연방목으로 자유롭게 계곡을 뛰노는 산청의 송아지들은 일반 한우의 세 배가 넘는 면적에서 자라 스트레스가 적고 면역력이 강합니다. 항생제, 합성 호르몬제, 성장촉진제 같은 약품은 물론 유전자 변형 작물을 전혀 쓰지 않아 더욱 안전하고 건강한 산청 유기농 한우. 저지방 고품질 단백질의 산청 유기농 한우는 특히 어린이와 여성에게 좋습니다. 이제 산청 유기농 한우로 건강하고 안전한 식탁을 차려보면 어떨까요? 소중한 우리 가족을 위해 고품질 유기농 단백질로 단백질 하루 권장 섭취량을 꼭 챙겨 드세요. 건강하고 안전한 먹거리. 산천목장이.